어허, 이거 큰일이요. 영아님의 병환이 나아지지 않으니 정말 이러다가 정말 큰일 나겠구려.
이봐요, 문어장군. 가만히 좀 계시오. 정신 사납소.
아, 누구는 이러고 싶어서 이러는 줄 아시오. 나도 속이 타서 그러는데 나더러 어쩌란 말이오. 꼭대 대신 쓸데없이 참견 말고 용왕님 병환 고칠 방법이나 생각하시구려.
뭐요? 뭐요? 내가 그럼 놀고만 있다는 거요?
아니, 이것 보시오! 여기가 어디라고 이런 무례한 행동을 하는 거요? 싹 물러가시오!
왜 이리 소란스러운가?
야, 갈치! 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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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치.
갈치! 나왔어.
내 영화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용왕님 병환이 걱정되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사옵니다. 우리 용궁에 내 병을 고칠 수 있는 의원이 아무도 없단 말이오. 아, 이제 나는 얼마 살지 못할 것 같소.
황공하옵니다, 마마.
감사합니다, 마마.
그것
아래옵니다.
먼 바다에서 산 도미 의원이 용왕님의 병환을 고쳐보겠다고 아침부터 와서 기다리고 있사옵니다.
도미의원이라고? 그런 이름은 처음 들어보는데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그만 돌아가라고 이르시오.
아니오. 그래도 먼 바다에서 여기까지 왔다 하면 무엇인가 방법이 있지 않겠소. 어서 데려오도록 하시오.
문어장군은 내 말끝마다 토르다니 내게 무슨 감정이라도 있게요?
아니, 내가 뭐 못할 말을 하였소. 꼭대 대신이야말로 별것을 다 가지고 트집이구려.
또 왜 내려시오? 그만들하고 도미호연이나 만나봅시다.